네, 안녕하세요. 날마다 달마다 아름다운 모습의 제주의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아나운서 오윤입니다. 여러분, 봄이 한창입니다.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서 아직도 겨울옷들 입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제주에 오시면 외투를 들고 다니셔야 할 겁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에서 봄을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여기 제주이기 때문입니다.
제주의 삼월, 사월은 꽃으로 뒤덮이는 시기죠.
그중에서 제주의 봄 하면 생각나는 꽃, 바로 유채꽃과 벚꽃이죠. 노란 물결로 우리를 반기는 아름다운 꽃입니다. 제주도에는 유채꽃을 만날 수 있는 관광지가 아주 많은데요. 그중에서 저 윤희가 고른 유채꽃 관광지 여섯 곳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관광지는 녹산로입니다. 녹산로 십 킬로미터 구간 도로 양쪽으로 유채꽃이 피어 있는데요. 벚꽃이 개화하는 시기에는 두 가지 꽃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장관이 펼쳐집니다.
삼월에 빠르게 지나간 벚꽃의 모습도 함께 구경하시겠습니다.
도로폭이 좁기 때문에 길가에 차를 세우시거나 하면 안 되고요. 지나가시면서 차 안에서 안전하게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스루! 요즘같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하는 시점에는 언택트 관광으로 정말 좋은 관광지입니다. 다음으로 산방산입니다. 산방산은 제주 서남부에 빼놓을 수 없는 랜드마크지요. 용머리 해안 부근으로 가셔서 보시면 꽃과 함께 바다와 제주의 자연이 만든 다양한 풍경을 함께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만날 관광지는 함덕해수욕장 동쪽 끝에 위치한 서우봉입니다. 에메랄드빛 함덕해변과 유채꽃을 함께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보시는 곳은 서귀포에 있는 예래 생태공원입니다. 가운데 바다를 향해 조용히 흐르는 대왕수천을 중심으로 아름다운 산책로길이 있습니다. 일상의 분주함을 내려놓고 조용히 사색하며 힐링하기에 더없이 좋은 길입니다. 다음은 중문 관광단지에 있는 엉덩물 계곡입니다. 엉덩물 계곡에 핀 유채꽃은 계곡의 지형에 따라 피어 있어 입체감 있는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걷기 좋은 산책로가 잘 꾸며져 있어서 가족이 함께 구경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섭지코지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곳이죠. 이곳에 날이 좋은 날 새벽부터 찾아간다면 일출과 유채꽃을 함께 볼 수 있는 장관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잠시 함께 감상하시죠.
자, 이렇게 삼월을 수놓았던 제주의 꽃 관광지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따뜻하고 옷도 가벼워지지만 외출할 때에는 반드시 마스크와 거리두기 잊지 마세요. 그리고 타이밍을 놓쳐서 아쉬워하는 분들을 위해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벚꽃이 지고 나면 제주를 수놓는 또 다른 벚꽃, 겹벚꽃이 있습니다. 벚꽃의 개량종으로 이 주 정도 활짝 피어있는 꽃인데요. 천백도로 오락 컨트리클럽 입구, 그리고 감사공 묘역에 가시면 예쁜 벚꽃 사진 건지실 수 있습니다.
지금 겹벚꽃이 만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는 겹벚꽃을 구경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청보리, 갯무꽃 등 아름다운 식물들이 제주의 봄을 꾸미고 있으니 제주의 봄날은 당분간 계속될 것을 말씀드리면서 그럼 저는 다음 달에 더 알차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봅서!